누구세요?
하나야, 김하나. 준비 다 됐어? 약혼식 늦겠다.
약혼식? 어? 약혼녀가 전부 죽음. 내가 들어와 버린 재벌가 로맨스 소설의 이름이다. 이 소설의 남자 주인공 천남그룹의 후계자 천남주에게는 끔찍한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바로 약혼만 했다 하면 약혼녀가 계속해서 죽어나간다는 것. 문제는 지금 내가 그 천남주의 첫 번째 약혼녀 김하나가 되었다는 건데, 김하나는 천남주와 약혼한 날 축하 파티에서 독살된다. 이대로면 오늘 밤에 나는 죽어. 씨, 내가 순순히 죽어줄 순 없지. 천남주와의 약혼을 깰 만큼 힘이 있으면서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. 폭군 박우진.
그러네.
어, 어, 잠시만! 나 미래를 봐요. 아씨, 책에서 봤단 얘기를 할 수도 없고.
지금 그딴 헛소리 하려고 내게 찾아온 거라면 지...
삼정물산! 삼정물산 적자가 오 년째 지속되고 있죠. 돈이 새고 있을 거예요. 삼정그룹 방계 쪽 짓이에요.
방계 누구?
아씨, 원작에서 그놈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기억이 잘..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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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라니까요, 진짜? 아니, 사람 다리 좀 믿어보세요! 어, 누, 누, 누구세요?
일어나실 시간입니다.
에? 그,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...
회장님 지시라고요.
괜찮네.
그래서 우리 어디 가는데요?
파티장? 지금부터 우린 좋은 커플을 연기해야 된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원하는 걸 보여줘야지.
아니, 그런 사진이나 몇 장 찍히려고.
내가 약혼녀 마네킹이나 시키려고 데려온 줄 알아? 따로 할 일이 있어. 가까이.
나보고 그걸 하라고? 이 사람 진짜 미쳤나? 안 돼. 안 돼. 절대 안 돼!